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점, 직선, 평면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치관계라는 거는 뭐냐? 우리가 어, 시험 치거나 했었을 때 어, 그림으로 어, 얘기를 해줄 수도 있지만 또는 어, 설명으로 어, 이 선분과 이 점이 이러한 관계에 있습니다. 또는 이러한 위치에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글로 읽고도 우리가 정확한 위치관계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러려면 정확하게 어, 약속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어, 위치관계를 설명하는지를 지금 얘기해 볼 겁니다. 점과 직선이에요. 점과 직선이 있는데 어, 직선 L 위에 지금 A라는 점하고 B라는 점 위치가 다르게 있는 게 보이죠? 맞죠? 보통은 뭐라고 하냐면 A는 어, L 바깥에 있고 어, B는 어, L 뭐 안에 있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얘를 수학적으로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점 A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B는 직선 L 위에 있다. 우리가 한국어에서 위에 있다라는 거는 이 A를 이것보다 더 위에 있다, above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어에서는 위에 있다라는 거는 on의 의미인 거야. 그래서 딱 달라붙어 있는 이 B가 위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점과 평면의 위치 관계도 보겠습니다. 평면 P에서 점 C랑 D라는 점이 있어요. 이 C라는 점은 그럼 뭐라고 하면 되겠냐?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지 않다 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점 D는 위에 있다 라고 하면 됩니다. 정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직선과 직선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얘는 조금 어, 생각할 부분이 많아요. 공간이 다르게 나눠지는데 이 세 가지는 뭐냐면 평면에서의 위치관계입니다. 평면에서의 위치관계. 그리고 이 네 개는 하나를 추가해서 이 세 개랑 네 개를 포함해서 얘는 공간에서 위치관계가 어떻게 되냐, 이 두 가지를 어, 구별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직선 L이 여기에 있어요. 그 다음에 직선 M도 이 밑에 있는 어, 면의 일부라서 요렇게 있다고 쳐보자. 그럼 얘 둘이는 어때? 똑같지? 똑같을 때는 일치한다 라고 합니다. L과 M은 똑같다, 일치한다. 그 다음에 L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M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한 점에서 만나겠죠. 얘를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 있다고, 평면 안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직육면체인데 만났을 때 교각이 구십 도죠. 이럴 때는 어, 수직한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평행하다. 그러면 직선 L이 이렇게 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M은 밑에 있는 요 선이야. M. 둘이가 끝없이 나간다고 한들 얘네들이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 만날 수 없겠죠. 이런 관계를 평행하다. L과 M은 서로 평행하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됐죠? 이 세 개가 바로 평면에서의 직선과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그럼 공간에서는 이 세 개를 다 포함을 하고요. 하나를 더 추가를 하는데 이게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어, 일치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그런 관계가 하나가 더 있다고. 어떤 관계일까? 보면 여기에 어, 선이 L이 있다고 쳐보자. 이 L이 일단 만나는 거를 생각을 해볼까? 만나는 거. 여기서 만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여기서 만나고 이렇게 만날 수 있겠지. 맞지? 그 다음에 평행한 거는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얘랑 여기에 있는 것까지 평행해요. 맞죠? 일치하는 거. 그런데 지금 색칠이 안 돼 있는 모서리가 있다고. 이게 뭘까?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얘랑 얘는 지금 색칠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색칠이 되어 있지 않은 요런 거를 뭐라고 하냐? 뭐라고 한다? 어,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꼬인 위치예요. 이거는 반드시 공간에서의 직선과 직선의 관계입니다. 공간에서. 그러니까 첫 번째, 만나지 않아. 어, 얘를 설명하는 게 쉽지 않다고. 만나지 않고 그 다음에 평행하지도 않아요. 일치하지도 않을 뿐더러 한 평면에 있지 않습니다. 한 평면에 있다면 어, 평면에서의 위치관계가 아니잖아, 꼬인 위치는. 그래서 한 평면이 아닐 때 생기는 공간에서의 위치관계다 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